낭낭 민강이다. 안녕하세요, 민강씨. 민 제가 오늘은 이 고무줄 순간이동 마술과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해법은 그렇게 어려워요. 좀 저도 이거 헷갈려가지고 인터넷에서 많이 찾아보긴 했는데 인터넷에서 찾아본 것과 좀 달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터넷에서 짜, 찾아본 거는 고무줄을 이렇게 걸 때 막 해법이 막 이상하잖아요. 어떻게 막 이거 어, 어떻게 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뭐, 뭐 어떻게 하지? 이런 게 이런 게 많이 생겨요. 제가 오늘은 특별히 해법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이거 진짜 마술 해볼게요. 해법만 알려준 게 이렇게 있죠? 제가 이렇게 당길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제가 여기 이렇게 다 이렇게 주고 이렇게 주면 이렇게, 응? 아, 이렇게 되죠? 그리고 이걸 딱 피면 이렇게 세 개로 이동하게 됩니다. 해법을 알려드리죠? 해법은 간단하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마술인데요. 자, 여기 있죠? 여기 거세요. 예, 거서, 걸었나요? 네, 걸었어요. 슬로우 모션으로 기다려주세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슬로우 모션 아니네. 자, 여기 있죠? 여기 뒤를 두 손가락으로 여기 당겨주세요. 그리고 여기 남은 대로 이렇게 하고 여기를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죠? 여기 이렇게 되죠? 그럼 여기를 남은 데를 이렇게 엄지, 엄지 빼고 합니다. 펴주면 네 개로 이동합니다. 다시 해볼게요. 빠르게 하면 애들한테 보이게 두 개로 하고 두 개로 했죠? 빠르게 해볼게요. 제가 마술을 보여줄게요. 두 개 하고 그리고 두 개 했죠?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서 피면 놀랍게도 이쪽으로 순간이동하게 돼요. 이거 필 때 다 펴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보세요. 이게 처음부터 해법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서 피면 이 가운데로 이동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입니다. 다시 볼게요. 여기 있죠? 그럼 내가 어디로 이동할지 몰라. 이 고무줄은 순간이동이 참 신기하기 때문에. 놀랍게도 이쪽으로 다 이동을 했네. 이러면 틀린 거예요. 그럼 누구나 한다고 말씀을 하시죠. 그런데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어. 잘나서 그러면 안 돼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뼈 세 개를 이동. 어때? 신기하지? 라고 보여주면 돼요. 마술이었습니다. 이제부터 댓글 민강의 마술사님이라고 불러주세요. <laughs> 예, 아무튼 네, 민강이었습니다.